2012학년도 6월 문제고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네.
근데 여기서 지금 중요한 건 여길 따라서 움직인다는 거야. 누가? 밑에 있는 요 사각형이.
네.
그러니까 지금 무슨 말이냐면 여기 y는 x제곱이 있으면 그 대각선, 이게 지금 길이가 1이라고 했잖아.
네.
이거의 대각선의 교점이 항상 여기 위에 있다는 것은 얘를 중심으로 얘가 이 전체의 사각형을 캐리한다는 거거든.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게 여기 걸쳐 있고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 걸쳐 있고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지.
네.
이해가 되시죠?
네.
자, 그러면 여기 좌표를 우리는 놓을 수 있어. 몇 콤마 몇으로?
A, 1이죠.
T, t제곱으로 놓을 수 있다는 거지.
네.
근데 재밌는 건 이거의 지금 대각선의 교점이 여기라고 했잖아.
네.
그럼 이 좌표들도 다 나온다.
네.
그렇지 않아?
네.
그럼 잘 보세요. 지금 얘는 고정이란 말이야.
네.
그러면 대각선에 지금 그 대각선의 아니 그 대각선의 교점이 0,1이라고 했잖아.
네.
그러면 저 사각형 ABCD였나? 하여튼 이 친구의 모든 좌표가 다 나오거든요.
네.
자, 한번 크게 그려볼게. 이렇게 그렸을 때 얘는 얼마겠어? 2분의 1, 2분의 3이겠지.
2분의 3. 네.
얘는 마이너스 2분의 1, 2분의 3이겠고, 얘는 2분의 1, 2분의 1이겠고, 여기는 마이너스 2분의 1, 2분의 1이겠지.
마이너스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네. 2분의 1, 2분의 1. 네.
그래야 대각선의 교점이 0,1 되니까.
네.
자, 그러면 지금 얘가 이렇게 해서 치고 들어올 거 아니야. 이렇게 언젠가는 이렇게 벗어나겠지.
네.
이렇게.
네.
그죠?
네.
그래서 이렇게 될 텐데, 그러면 겹치는 부분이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을까? 겹치는 부분
네.
어떻게 알 수 있겠어?
저 넓이를요?
공통 부분의 넓이. 잘 봐봐. 이 점이 지금 여기 있으면 정확하게 이렇게 딱 닿는 거거든.
네.
이렇게.
네.
그렇겠지?
네.
2분의 1만큼 올라가니까. 그치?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오른쪽 위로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이런 식으로 겹칠 거란 말이야.
네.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겹칠 거고, 그렇게 겹치다가 언젠간 떠나가겠지.
네. 네.
이해가 돼?
네.
그러면 그 중에 한 가지 상황을 우리가 가정을 해보자고. 이런 식으로 겹쳤을 때.
네.
그럼 이때 넓이를 한번 구해보면 이 왼쪽 귀퉁이의 좌표를 우리가 얘에 의해서 구할 수가 있어.
네.
여기 2분의 1이고 여기 2분의 1일 테니까 여기 좌표는 t-2분의 1, t제곱은 플러스 2분의 1이겠지.
네.
이해가 돼?
네.
자, 그러면 어쨌든 어떤 식으로 겹치든 이걸 따라서 이 경계선 자체가 얘랑 평행하고 얘랑 평행하기 때문에 직사각형 같이 나올 거고, 그러면 여기의 길이는 얼마겠어?
2분의 1에서
이거에서 이걸 빼면 되는 거지. 그럼 2분의 1에서 이거의 x좌표를 빼면 얼마야?
T 마이너스
t-2분의 1 자체를 빼면 되겠지. 이게 가로의 길이겠지.
네.
곱하기 세로의 길이는 이거에서 이걸 빼면 되는 거잖아. 그러면 t제곱 플러스 2분의 1에서 뭘 빼? 2분의 1을 빼는 거죠.
2분의 1.
이해돼?
네.
그러면 이거 자체가 넓이 s가 된다고 치면 미분하면 되잖아, 그치?
네.
그러면 얘는 얼마니? 1-t가 되고 여긴 t제곱이 되고 s는 이렇게 되는 거지.
네. 네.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t세제곱 플러스 t제곱이니까 미분하면 되겠네?
네.
미분하면 마이너스 3t제곱 플러스 2t. 그러면 t로 묶으면 마이너스 3t 플러스 2가 되는 거고 t가 0이거나 아니면 3분의 2거나, 그치?
네.
그러면 지금 얘의 좌표는 이렇게 되니까, 아니 좌표가 아니라 그래프, 마영뿔이니까 극소고 뿔형마니까 극대겠지.
네. 네.
그럼 3분의 2에서 극대겠네. 그러면 이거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3분의 2 넣고 3분의 2 넣게 되면 되겠죠? 그러면 27분의 4가 정답이라는 겁니다. 됐죠?
네.